자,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샴푸를 찾았어! 선수 샴푸! 두둔. 하하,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는구만. 오늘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대머리분들에게 힘이 되는 샴푸가 나왔죠. 이것은 전세계 중 한 개밖에 없는 귀중한 샴푸로 이것으로 머리를 감으면 머리가 자란다고 합니다. 대략 20분 만에 <laughs> 하나꼴로 나오는 전설의 샴푸는 어디서 나온지도 알 수가 없죠. 이상 진청뉴스였습니다. 삑! 진공청소기. 내 콤플렉스인 대머리. 드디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날이 왔구만. 머리카락이 나기만 한다면 난 무엇이든 널 자신이 있지. 찾으러 나가볼까? 머리머리 대머리! 두둔. 왜 그러나? 저기 할아버지, 전설의 샴푸에 대한 이야기 하나요? 그 전설의 샴푸 말하는 거냐? 이 할애비도 전설의 샴푸로 머리가 이렇게 자랄 수 있게 된 거지. 와, 진짜요? 어떻게 샴푸를 얻으신 거죠? 맨입으로 안 되지. 자네 대신 내가 못 풀고 있는 문제를 풀어준다면 마음이 달라질 수도 있지. 아 참, 방제. 아, 근데 내가 아는 대머리들은 다 강했는데? 대신 이 문제를 못 풀면 넌 영원한 대머리일 거다. 아이, 저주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말을 그렇게 합니까? 샴푸를 못 얻으면 어차피 영원히 대머리예요. 문제를 내보시죠. 영어 B 플러스 Q 플러스 G 플러스 Z의 답은 무엇이냐? 네, 에? 답은 B, B, B? 어? E라고? 그것도 못 맞추는 거냐? 순서. <laughs> 결국 대머리로 잠이 자게 되었다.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이거 뭐지? 아, 설마 저거 숫자로 말하는 건가? 아, 야, 그런가 보다. 오케이, 알 것 같아요. 어, 알파벳 순서인가 설마? 아, 알파벳 순서로 하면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별로 안 어렵죠, 그렇게 되면. B, A, B, E, Q, A, B, C, D, E, F, G, H, I, J, K, L, N, N, O, P, Q. 야, 맨 마지막 이탄 26이야. 야, 너무 긴데? A, B, C, D, E, F, G, 그 다음 7 Q, A, B, C, D, E, F, G, H, I, J, K, L, N, M, O, P, Q. 17 24 52!
맞았구나. 앞에 순서를 생각하면 의외로 간단한 문제였지. 뭐 이 정도는 껌으로 맞춰줘야지. 이 하레비가 샴푸를 얻은 것은 우리 항구 쪽에 보면 작은 배에 웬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자는 전설의 샴푸가 있는 섬까지 데려다 줄 수 있지. 하지만 웬만하면 말을 잘하지 않으니 뭔가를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이다. 야, 뭔가 내놔, 이 빨간 머리야. 나도 대머리만 아니었다면 너처럼 염색했을 거라고. 넌 뭐야? 싸우자는 거냐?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나를 물러보네. 덤벼! 야, 말 한마디 했거든? 대머리 무시하냐? 너 지금 내가 대머리라고 무시한 거지? 너 죽었어. 대머리 무시하지 마! 엄마한테 이럴 거야! 별것도 아닌 게. 대머리는 강하다. 뭐야, 자넨. 자네한테 원형 탈모의 냄새가 느껴지는군. 전설의 샴푸를 찾는 거인가? 여기 돈을 드릴 테니 꼭 저를 전설의 샴푸가 있는 섬으로 데려다 주세요. 데려다 주지. 꽉 잡으라고. 하하하하, 머리가 자랄 생각하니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요. 대략 20분 뒤. 뭐야, 여기다 던져주고 가네. 그거보다 빨리 샴푸를 찾아 떠나자. 롤롤롤롤 샴푸 생각. 저 동굴 안으로 들어가 볼까? 동그란 느낌을 보니 분명 여기 안에 전설의 샴푸가 있을 거야. 인형을 따라가면 됩니다. 이런 씨. 그 따라가는 게 그 뜻이었냐? 야, 이거 어떻게 따라가? 잠깐만. 야, 너 기다려봐. 아, 제발 같이 가. 야, 제발 에스코트 좀 해줘, 제발. 아, 제발, 야, 같이 가. 아, 됐다. 어휴! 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남? 여기는 흙이 물컹물컹하다. 여기다가 뭔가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 쓸까? 18. 샴푸, 샴푸. 이게 무슨 소리야! 나는 샴푸의 신 샴샴은 국이다! 혹시 전설의 샴푸를 알고 계신가요? 뭔 개소리냐? 머리가 자라는 샴푸를 만드시던 게 아닌가요? 어, 뭐야, 답 맞췄나봐. 그거 우리 아빤데. 데려다 드릴까요? 어, please. Okie dokie yo. 왜? 맞췄네? 설마 당신이 샴푸의 신의 아버지? 뭐야, 당신이었어? 뭐냐 너, 어떻게 나 알음? 님 아들이 알려줌. 이거 영업비밀인데. 근데 왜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사실을 얘기해주려면 이야기가 꽤 길어질 거다. 말해보세요. 사실 나는 너에게 말했던 그 노젓는 사람과 한패란다. 이렇게 하면 돈도 벌고 개이득이지. 됐냐? 아, 그게 영업이었구나. 오케이, 이해해드림. 대신 전설의 샴푸나 주세요. 샴푸, 샴푸, 샴푸. 싫어, 이거 만들려면 20년 걸린단 말이야. 그럼 뭐 해드리면 주실 건데요? 자네 롤 좀 하나? 아, 또 이거 또 내 이야기가 나오는구만. 또 내가 옛날에 그 전설이었죠 뭐. 실이입니다.
좋아, 자네 내 거 대리해주게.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부3이라네. 하, 참나. 야, 브론즈에서 나는 거의 뭐 신이지. 대리해드리겠습니다. 결국 PC방으로 왔다. 제기를 사시나 부사인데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지? 엄청 열심히 한다. 아니야, 아는 형한테 맡겨. 좋아, 아는 형한테 맡기자. 그렇게 나는 아는 형한테 총수를 맞고 할아버지한테 죽었다. 이런씨. 어떡하지? 엄청 열심히 해서 올린다. 예상했다시피 그는 떨어졌고 결국 할아버지 앞에 가서 빌게 된다. 그래, 티어는 올렸나? 아니요, 대리는 안 좋습니다, 할아버지. 그러보니 그렇군. 그래, 내 장력이 짧았어. 이번엔 네가 옳았군. 근데 그냥 전설의 샴푸는 주기 좀 그렇고 문제를 맞춰보게나. 내 나이를 맞춰보게. 야, 이거 빽! 아주 좋군. 뭐야, 여기 샴푸를 주겠네. 결국 그는 머리카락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한 가닥밖에 나지 않았죠. 이게 뭐야! 녹화는 종료합니다. 건담, 건담, 건담이 말을 건담! <laughs> 깜짝아! 존나 깜짝 놀랐네! 씨, 진짜, 씨. 완벽한 타이밍. 빡!